안녕하세요, 태양난원입니다. 오늘은요 엄청 유명한 난초들을 많이 들고 왔습니다. 천종 무지에서부터요 만물, 진경, 봉치, 삼홍, 황비 등 아주 유명한 명품 난초들을 갖고 왔습니다. 가격은 초저렴하게 판매를 해보겠습니다. 천종 무지 두 촉의 신아 하나가 다 컸고요. 신아 하나에서 또 자마까지 달린 세력이 잘 받은 아주 이쁜 천종입니다. 무지가 현재 촉당 50 정도 가니까요. 두 촉에 신아 하나 다 컸으니까 한 달 정도만 길러내면 세 촉이 되니까요. 아주 저렴한 가격이라고 할 수 있겠죠. 가격은 정말 저렴하게 판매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죽음두화를 피우는 만물입니다. 네 촉에 신아가 두 개나 달렸고요. 이것도 여름이 지나면은요 여섯 촉으로 부르는 그런 아주 이쁜 만물입니다. 만물이 촉당 10만원대라고 하면요 정말 저렴한 거고요. 상태도 아주 좋은 만물입니다. 그리고 무늬가 아주 이쁜 홍화 삼홍인데요. 서반으로도 여배품으로도 아주 이쁜 그런 난초입니다. 두 촉이 신아 하나가 아주 크게 잘 달려 있고요. 뿌리도 좋은 상태입니다. 가격도 저렴합니다. 그리고 아주 이쁜 황화색설 황비 두 화분인데요. 이쪽은 전진 두 촉, 이쪽은 전진해서 신화를 받아낸 그런 두 번째 화분입니다. 가격도 너무너무 저렴하고요. 원래 황비는 상작 기준에서 촉당 10만원 정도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화예품 중에서는 아주 유명한 난초니까요. 소장 가치가 있는 그런 난초입니다. 호피반에서요 홍화를 피우는 진경입니다. 첫 번째 진경은요 세 촉에 신아 하나가 붙어 있고요. 그 신화도 아주 입변으로 이쁘게 자란 진경입니다. 한 달 정도만 지나면요 충분히 네 촉이 될 그런 작품입니다. 무늬도 너무 이쁘게 나왔죠. 그리고 상작으로 멋지게 길러진 진경 한쪽에 신아 하나가 잘 달려있는 상태입니다. 크기도 크고 상태가 좋습니다. 그리고 아주 유명한 호피반 봉치입니다. 전입장 무늬가 너무너무 이쁘게 들었고요. 무늬가 없는 봉치도 촉당 10만원씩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뿌리도 좋고요. 신화도 아주 이쁘게 달려있는 상태입니다. 가격이 너무 좋네요 오늘은. 그리고 신안에서 산채가 된 홍서반입니다. 홍서반. 전진촉은 발색 과정에 있고요. 이 정도 무늬면요 충분히 홍화를 피워줄 수 있는 그런 여배품입니다. 뿌리도 너무 좋고요. 신화도 하나가 왕만한 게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신화가요, 거의 6입장으로 아주 이쁘게 나온 백호 중투입니다. 약간 백색의 중투고요. 호 무늬가 너무 멋지게 발현이 된 그런 난초고요. 신화도 하나가 달려 있습니다. 이 난초도요, 신안에서 산채가 됐고요. 100% 산채 출이니까요. 한번 종자목으로 멋들어지게 키우셔도 이쁠 것 같습니다. 자태나 수형이 너무너무 이쁜 그런 난초입니다. 신화도 왕만하죠. 자, 오늘은 짧게 여러 종자목들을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작년만 해도 천종은 무지가 한 100만원 정도 했었는데 이제 가격이 어느 정도는 안정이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엄청 유명한 만물도 이제 뭐 촉당 15만원, 20만원 정도면은 살 수 있으니까요. 이제 초보자나 중수분들의 접근성이 훨씬 더 좋아진 건 사실이고요. 많이 많이들 구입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엔 더욱더 좋은 난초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에 봐요. 안녕.